안녕하세요. 여러가지 이슈를 다루는 코란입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소 바이비트가 규제 문제로 프랑스 시장에서 철수할 예정입니다. 바이비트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중앙화 거래소입니다. 현지 시각 17일 바이비트는 성명에서 오는 2025년 1월 8일부터 프랑스 사용자에게 출금과 보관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며 이 날짜 이전의 모든 자산을 출금해주기 바란다고 알렸습니다. 성명은 모든 관련 규칙과 규정을 준수하며 사업을 운영하는 것이 바이비트의 주요 목표라며 프랑스 규제 당국의 최근 동향과 앞서 시행했던 제한 조치가 지속되고 있음을 고려해 이와 같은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고지한 날짜 이후에는 남은 자산이 10 USDC 한화 약 14,382원 이하인 사용자의 계정은 폐쇄됩니다. 보유 자산이 이를 넘어서는 경우에는 남은 자금을 프랑스 디지털 자산 플랫폼인 코인하우스로 이체합니다. 바이비트가 프랑스 사용자의 잔여 디지털 자산을 코인하우스 계좌로 이전하는 다음에 1월 8일부터 16일까지 일시적으로 출금이 중단될 예정입니다. 이후 자금 인출은 코인하우스를 통해 처리해야 합니다. 디지털 자산 전문 매체 크립토폴리탄에 따르면 바이비트는 2022년부터 프랑스 금융기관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8월부터는 바이비트 전 상품에 프랑스 사용자들의 거래가 제한됐습니다. 매체는 바이비트의 철수는 프랑스와 유럽 전반의 규제 환경이 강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며 거래소는 디지털 자산 규정 준수 경로가 더 명확한 유럽 시장에 집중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풀이했습니다.